예, 안녕하세요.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시월 십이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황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선 주식시장에 있는 비덴트 간단하게 체크하고 이제 비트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덴트는 일단 이렇게 삼각 수렴하는 과정에서 아래쪽으로 이탈을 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비트코인보다 먼저 이제 이탈을 했죠. 이탈을 하고 그 전 저점에서 이렇게 전 저점을 약간 이탈한 상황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오늘까지 일단 양봉으로 지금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이제 오일선 위로 올라가지 못했고요. 일단 오일선 맞고 현재 지금 떨어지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비트코인, 에, 비덴트, 비덴트가 여기에서 이제 반등을 해서 다시 올라오는지 그 부분도 이제 계속 체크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그리고 제가 오늘 한 가지 저녁 때 방송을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일단 이 비트코인 전체 시장에 대해서, 어, 다른 방향으로, 다른 방향으로 이 비트코인 가격을 이제 제가 예상을 해봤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원래 오늘 방송에서 같이 하려고 하다가 시간이 좀 다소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이 영상은 따로 만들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천, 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지금 이번과 같은 패턴으로 진행이 됐을 때 비트코인 가격이 얼마로 예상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 한번 방송을 만들어서 저녁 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이건 예고를 한 거고요. 예, 그럼 이제 비트코인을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어, 일단 비트코인 시장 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 보시면 일단 이렇게 삼각 수렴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칠월 달부터 해서 이렇게 삼각 수렴을 했죠. 삼각 수렴을 하는 과정에서, 어, 위로 이제 돌파가 된 듯 보였다가 다시 이제 장대 양봉이 실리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했는데, 이거는 지금 이 추세선을, 이 수렴의 추세선을, 어, 칠월 달부터 해서 이제 그은 거예요. 그은 거고, 이걸 좀 더 제가 확대해서, 어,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사실 비트코인은, 어, 연말에 이제 고점을 찍고, 고점을 찍고 이월 달에, 이월 달, 이월 초에 바닥을 찍어준 다음에 계속 이제 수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제가, 이때부터, 이때부터 고점을 이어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예.
보시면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저점을 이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어, 뭐 이제 그리기에 따라서 이제 좀 뭐 달라지긴 하는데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수평선으로. 어, 일단은 지금 이 이월 달부터 이렇게 수렴하고 있는, 수렴하고 있는 이 전체 그림을 놓고 보면 일단은 이 지금 아래로 이탈한 아까 그 칠월 달부터 칠월 이후부터 수렴하는 구간에서 봤을 때는 하향 이탈해서 이제 어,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일단 이월 달부터 추세선을 그려서 본다고 하면 어, 아직까지 공간이 여유가 있다. 아직까지 공간이 여유가 있고, 어, 지금 이 지지 라인들이, 지지 라인들이 계속 있는 상황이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지지 라인들이 계속 있는 상황이다. 상황이다. 예, 주식 종목을 이걸 잠깐 끌게요. 매도가 되면서 지금 비덴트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창을 열고 이제 매도 주문 걸어놓은 게 되면서 지금 좀 시-, 방송이 시끄러워서 지금 끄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보면 일단 제가 아까 이 비트코인 설명드렸던 부분, 일단 이 장기 상승 채널을 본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 빠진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자리에서 그대로 급락을 한다고 하-, 했을 때 가정하면, 어, 오천, 뭐 차트 각도에 따라 약간씩 차이가 나겠지만 일단 한 오천이백 달러, 오천이백 달러 정도 보입니다. 오천이백 달러. 예, 오천이백 달러 정도 보이고, 어, 지금 물론 여기까지도 빠질 수가 있는 거예요. 빠질 수가 있는데, 빠질 수가 있는데 일단 한 가지만 제가 오늘 저녁 때 방송할 부분에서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어, 이천십오 년 시월 달, 시월 달 이때도 마찬가지로 저점이 이 채널 하단부까지 터치하진 않았습니다. 하단부까지 터치하지 않고 어느 정도 공간을 두고 이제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어, 채널 하단부를 굳이 터치할 이유는 없다. 반드시 터치할 이유는 없고 터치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오천이백 달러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일단 제가 보는 이제 관점, 아까 비덴트랑 연계해서 본다고 하면 이런 거죠. 지금 어, 이 저점과 저점을 잇는, 그리고 이 저점에서 평행한 수평선을 그린다고 했을 때 지금 비덴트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 지난 저점에 저점을 약간 훼손하면서 이제 반등이 나온 거예요. 약간 훼손하면서 반등이 나왔죠. 그렇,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비트코인 시장도 어, 빠진다고 했을 때 저는 그 장기 상승 채널의 하단부인 오천이백 달러까지는 찍지 않을 거로 보고, 어, 이 정도 지금 비덴트가 여기서 반등을 한다고 하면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이제 하락을 했을 때 이 정도 라인 오천칠백 예, 잠깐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오천칠백오십 달러 정도, 예, 오천칠백사십오, 오천칠백오십, 뭐 이 언저리 정도에서 이제 바-, 약간 훼손하거나 아니면 이, 이 정도에서 이제 반등이 나올 거로 저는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저점과 이 저점을 잇는 추세선을 그려보면, 어, 또 하나 이제 지지 라인이 나오는데 육천칠십 달러, 육천팔십 달러, 예, 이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이제 비트코인을 사야 되겠다고 한다고 하면 사실 이 자리까지 올지, 이 자리까지 올지, 아니면 아까 얘기했던 장기 상승 채널의 하단까지 올지, 그건 저도 몰라요. 저도 모르, 모르는 거고, 그냥 분할로 매수할 수밖에 없다. 사실 지금 사는 가격 자체가 비싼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비싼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분할로 매수할 수밖에 없다. 어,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분할로 매수한다고 하면 뭐 일 차 매수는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위치가 이제 매수 타이밍이 되게 된다고 봐요. 저는 육천육십 달러, 예, 육천육십 달러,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차는 이제 오천칠백오십 달러 라인이 이제 매수 라인이 되겠다. 뭐 이 라인 중간중간에 매수를 하셔도 사실 상관없습니다. 상관없는데 일단 여, 이 자리가 깨진다고 하면, 어, 오천칠백오십 달러까지도 이제 내려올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비트코인은 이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이제 알트코인을 빠르게 체크를 해볼게요. 어, 일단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렴을 하다가 반등, 이 수렴에, 어, 위로 상승 방향으로 이제 돌파가 된 것처럼 보였지만 거래량이 실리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오히려 이제 아래로 하향 이탈하면서 거래량이 실렸습니다. 거래량이 실리면서 하향 이탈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이제 이 십오 이평선을 맞고 오히려 이제 떨어질 수 있다, 추가적으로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 됐고, 그렇게 되면 이때처럼요, 이때처럼 그런 상황이 됐고, 빠진다고 하면 전 저점인 영 점 영이칠 라인 그리고 영 점 영이오 라인 에서 이제 분할 매수 들어가면 되겠다. 그러면 비트코인을 추가적으로 이제 이더리움으로 교체할 수 있는 자리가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대시 볼게요. 대시가 지금 <clears throat> 대시가 이제 제가 데드 크로스가 나면서 차트가 좋아지지 않았다. 그리고 시간이 이제 앞으로 필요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이제 이 주요, 어, 데드 크로스가 나고 주요 지지 라인이었던 영 점 영이칠 라인까지 지금 깼어요. 음봉이 나오면서 깨졌습니다. 깨졌기 때문에 일단 대시 같은 경우는 앞으로 여기서 이제 급반등해서 올리지 않는 이상, 올리지 않는 이상 오히려 이제 이 십오 이 보이는 빨간색으로 보이는 이 십오 이평선이 저항으로 작용될 거다. 저항으로 작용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제 일단은, 아, 그러면 이거 대시를 뭐 팔아야 되냐, 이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난 방송에서. 전체적인 큰 그림에서 보면 지금은 이제, 지금 제가 이제 하는 거는 지금 이 영역은 계속 매수 영역인 거예요. 매도는 당연히 이제 이 영 점 영칠 정도 이상 올라갔을 때 매도 타이밍이 되는 거고, 지금은 만약에 다시 전 저점까지 내려온다고 영 점 영이공까지 대시가 빠져준다고 하면 그때는 추가적으로, 어, 대시를 이제 매수할 수, 타이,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이제 보셔야 되는 겁니다. 매도가 아니라. 예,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캐시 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지금 어제 이제 지지를 받을 거로 예상했던 라인까지 이제 거래량이 일정 부분 실리면서 이탈을 했습니다. 이탈을 한 상황이고, 지금 골든 크로스가 나고 다시 또 데드 크로스가 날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데드 크로스가 이제 날 거로 보고 있는데 나겠죠, 이제. 근데, 어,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캐시도 시간이 걸려 보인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제 상승장으로 가는데, 물론 뭐 대형 alt 종목들이 뭐 비트코인 캐시랑 뭐 이더리움 뭐 대시 이런 것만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오 위권 안에 있는, 그리고 지금 리플도 이제 시간이 걸릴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 위권, 그리고 좀 넓게 잡아서 대형 alt에서 십 위권 안에 있는 alt 코인들 중에 좀 전고점을 치고 나가는 종목들이 나오려면 시간이 좀 더 이제 소요될 것으로 보인다. 그 전에는 이제 리플이 후보군역 대시 가장 먼저, 그 다음에 이제 리플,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캐시가, 아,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하기 전에 먼저 치고 갈 수 있는 대형 alt 후보군이었는데, 얘네들 세 종목이 지금 차트가 다 꺾이면서 다소 시간이 이제 걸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다. 걸릴 수 있는 상황이 됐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에이다를 한번 체크를 하려고 해요. 어제 이제 제가 에이다가 조정을 받아서, 어, 이 정도 라인, 이 추세선에서 지지를 받는다고 하면 매수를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이제 이 라인까지 깨졌습니다. 지금 깨졌고, 그러면, 어, 에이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저점을, 저점을 높였죠. 높이고 이 라인을 이제 그어 봤을 때 지금 약간 여기가 좀 빠졌는데 다시 그려볼게요. 예, 거의 이렇게 되겠네요. 예. 그러면 지금 어제 이제 지지받았던, 지지받고 반등 나왔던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이 저점들을 잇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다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거의 이제 에이다를 거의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구간까지 내려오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에이다는 뭐 일 차 매수했다고 하면 지금 추가적으로 이제 이 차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에이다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되는 타이밍이다. 그래서 에이다를 내가 이제 보유를 해야 되겠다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제 분할로 이제 매수를 하시면 되는 타이밍이 됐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종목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를 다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결과적으로 저는 이제 매수 타이밍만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이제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도 있고 이미, 그리고 어, 제가 이제 보유하고 있지, 있지 않지만 추가적으로 이제 보유해야 되는 그런 종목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게 뭐 꼭 제 얘기만 듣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 얘기도 들으시고, 아, 이 정도면 이, 점, 이 사람은 싸다고 생각, H 채널이라는 사람은 지금 이 자리는 싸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은 어, 이거는 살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비교해서 보시는 거죠. 어떤 사람이 더 논리적이고 설득력이 있는가 보시고 판단해서 매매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참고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큐텀 보여드릴게요. 큐텀은 지금 네 시간 봉인데요. 이 삼각수렴에서 이제 에이다보다는 강해요. 에이다보다는 강하다는 건 뭐냐면, 큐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저점과 저점을 잇는 자리, 이 자리까지는 빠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제 이 자리에서 이제 반등이 나왔죠. 지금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에이다보다는 지금 큐텀이 좀 더 강한 상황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어, 큐텀도 이제 매수 타이밍이 됐다. 제가 이제 눌림목일 때 매수, 일 차 매수했잖아요. 그리고 지금이 다시 이제 이 차 매수. 만약에 그럼 삼 차 매수는 어, 어디서 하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이 정도 자리까지 내려온다고 하면 삼 차 매수 타이밍이 되는 거겠죠. 예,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리플이, 리플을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리플 이제 뭐 저번에 팔백 원 넘게 상승을 했을 때 리플이 이제 물렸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어, 그런데 이제 팔백 원에 물려서 내가 지금 이거 다시 팔백 원 오겠냐. 왜냐면 지금 사백 원대까지 빠지니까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리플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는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어떤 거냐면, 결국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길게 먹을 수 없다. 길게 먹을 수 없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팔백 원에 리플이 물려서 팔백 원 언제 오냐라고 이제 물어보신다고 하면, 결국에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 팔백 원 아니면 뭐 많이 먹어야 제가 봤을 땐 천 원으로 와요. 왜냐면 이런 거죠. 만약에 어, 나는 리플 뭐 만 원 보는데, 아니면 리플 적어도 전고점 사천 원 보는데 이렇게 얘기하신다고 하더라도, 다시 만약에 천 원을 찍고 리플이 다시 한번 빠져서 또 오백 원, 또 천 원 찍고 오백 원, 이거 두세 번만 흔들면 팔백 원에 매수하셨던 분들은 원래 나 사천 원 아니면 만 원 보고 간다고 하더라도, 근데 지금 현재 아, 팔백 원 다시 언제 오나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질문을 하신다고 하면, 그런 분들은 결국에는 몇 번만 흔들어주면 결국 팔백 원 아니면 천 원에서 다 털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제 매매 계획을 세우시잖아요. 진입을 했을 때 나는 리플을 얼마 얼마 얼마에 팔겠다 라고 하셨으면 사실 그 부분을 원칙대로 지켜서 매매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 일단 저는 이제 오백팔십칠 원에 제가 일 차 매수를 원화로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원화로 그때 이제 왜냐면 돌파를 했기 때문에 눌러줄 때 매수를 한 겁니다. 이 타이밍에 제가. 그리고 이때 올라가다가 이제 깨졌죠. 근데 깨졌는데 저는 이제 대응을 안 했어요. 안 했고, 왜냐면 저는 리플을 길게 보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제 매수할 타이밍을 보고 있는 거예요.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리플이 이제 리플 비트 시장에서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죠. 빠지고 있는데 이 전 저점 라인을 깼습니다. 깨고 깨고 내려, 내려온 상황이죠. 상황이고 지금 그 보면 하락 쐐기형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약간 확대해서 하락 채널, 채널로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상황이고, 제가 어제는 하락 쐐기형으로 말씀드렸는데, 어, 오히려 하락 채널에 가깝다. 그리고 그러면 다음 목표치는 이제 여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 점 영영영영 오이칠삼 라인까지 대, 어, 리플이 빠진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매수를 할 거다. 이 자리가 일 비트당 만 육천 개에서 만 육천칠백 개 사이까지 리플이 이제 빠져주면 이때는 리플을, 어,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매도해서 리플을 추가적으로 이제 저는 매수할 겁니다. 갖고 있던 비트를 매수, 매도를 해서 리플을 추가적으로 매수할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관망을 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이때 이제 물린 거는 계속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홀딩하고 있고 나머지는 관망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기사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오늘 <clears throat> 블록타임드 티비 닷컴 기사인데, 인도 정부 새 위원회를 구성하여 국가 토큰 발행 계획에 박차. 예. 보시면 이제 이런 인도 정부에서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인도 정부의 접근 방법이 꽤 흥미롭다. 현재 인도 정부는 암호화폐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면서 금융 거래를 위한 암호화폐 토큰은 허용을 한 상태이다. 또한 암호화폐 금지 분위기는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예정인 것으로 전문가들은 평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인도가 어떤 나라였느냐? 인도가 어떤 나라였느냐? 이전 기사를 보면, 어, 칠월 이십사일 날 기사를 보면 강화되는 인도의 암호화폐 규제, 인도 중앙은행 대법의 암호화폐 규제 촉구를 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인도 중앙은행 수석 대변인 시암 다이바는 최근 암호화폐 불법 거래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는 필수적이다라며 국내 암호화폐를 규제할 것을 대법원에 촉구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고, 어, 암호화폐 관련 계좌에 대한 거래 금지 조치 시행 시한이 칠월 오일날 만료가 되었대요. 그 이후로 인도 국민들은 거래소에서 암호화폐를 사고 팔 수 없으며, 없었으며 암호화폐 거래소와 기업들은 인도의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을 수 없었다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인도는 굉장히 이제 정책 자체가 암호화폐 반하는, 그러니까 암호화폐를 약간 반대하는 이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인도가 그럼 왜 이런 또 다시 바꿨냐, 정책을. 새 위원회를 구성해 국가 토큰을 발행하려고 한다, 한다고 했잖아요. 이런 게 왜 그러냐. 이제 인도 화폐, 인도 화폐를 보시면 인도 루피를 이제 볼게요. 인도 루피를 보면 어, 지금 최근 크게 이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루피가 달러 기준으로 어, 예, 월봉으로 제가 체크를 해드릴게요. 보시면 지금 <clears throat> 이천 그 금융위기 이후에, 금융위기 이후에 지금 인도 루피가 어, 일 달러 사십 루피에서 지금 거의 이제 칠십사니까 좀만 더 상승하면 거의 이제 두 배 상승하는 거예요. 이게 두 배가 상승하고 있고, 지금 전 고점이 이 고점에서 이제 맞고 떨어지고 했던 이 고점 라인까지 돌파가 됐습니다. 최근에 이천십팔 년 언제 돌파가 됐냐면 팔월에 돌파가 됐죠. 팔월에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칠월까지만 해도 정부에서는 야 이제 좀 이제 떨어지나 보다 하고 정부에서 반대를 한 거예요. 암호화폐를 반대를 했는데 반대를 했는데 보시면 맞고 떨어졌잖아요. 이제 보시면 이렇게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졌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이제 맞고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돌파가 된 거예요. 돌파가 되니까 이제 인도 정부 자체에서도 이제 위기감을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이 정도 수준이 되면 이제 국민들이 먼저 정부에서 막아도, 막아도 가상화폐를 막는다고 하더라도 알아서 이제, 어, 가상화폐를 찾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지금 된 거기 때문에 정부에서 이거를 계속 틀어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틀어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달러를 구하기도 이제 쉽지 않고, 그래서 인도 정부도 이제 정책 라인을 조금씩 이제 정부 토큰을 발행하고, 정부 토큰을 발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아마 여기서 이제 인도 루피가 점점 가치가 떨어져서, 그러니까 달러가 계속 올라간다고 하면 지금 금리 인상을 또 만약에 한다. 내년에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을 미국이 한다. 계속 그러면 금리 인상을 할 때마다 이제 강달러가 계속 보여줄 거고, 이런 지금 환율 정, 환율에서 굉장히 위기를 받고 있는 나라들 보셨잖아요. 어제도 어제 뭐 이란, 터키, 그리고 뭐 아르헨티나, 베네수엘라, 뭐 중국도 지금 위태위태한 상황이고, 이런 나라들은 이제는 자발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들어오지 않는, 정부에서 틀어 막아도 국민들이 먼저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해서든 찾아 나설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재미난 게 뭐냐면 돈이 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돈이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약간의 반미 세력, 그리고 정부에서 암호화폐를 규제하고 있는 나라들은 다 그 달러 대 그 각 나라의 화폐, 단, 화폐를 보면 다 이렇게 강달러 그리고 약 자기 나라 화폐가 약세를 취하고 있는 이런 형태로 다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웃기게, 웃긴 게 암호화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나라는 이런 화폐 그래프를 보시면 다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박스권으로 그냥 박스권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흐름 자체가, 흐름 자체가 전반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지금 그 메이저 세력, 메이저 세력, 저는 이제 에프알비라고 보고 있는데 그 메이저 세력이 몰아가고 있는 거다. 메이저 세력이 암호화폐를 전 세계적으로 자발적으로 취하든 암호화폐를, 아니면 반대한다고 하더라도 자기들이 취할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상황으로 몰고 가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이상으로 이천십팔 년도 시월 십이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황 방송을 마치도록 하고요. 어, 제가 오늘 저녁 때 아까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가격 예상 방송을 이제 만들 건데 그 방송도 제 저녁 때 올리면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